안녕하세요. 뜨개짱짱 박기덕입니다. 어, 이 머플러 무늬 예쁘지요? 그런데 어, 이 도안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clears throat> 안 보여서 뜨는 방법을 제가 한번 설명드려 볼까 싶어요. 음, 이거는 핀터레스트에서 제가 작품을 예뻐서 가져온 거예요. 가져왔는데 외국 작품인데 보니까 도안이 없어요. 비슷한 도안들은 많은데 아무리 찾아도 없네요. 그래서 제가 뜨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이걸 보면 무늬가 한 무늬를 제가 자세히 확대해서 보니까 열다섯 코면 뜰 수 있을 것 같아요. 열다섯 코에다가 마지막 무늬는 열네 코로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어, 저는 지금 무늬 뜨는 방법을 설명드리기 때문에 두 무늬로 하는 방법을 어, 시작해 볼게요. 그런데 어, <clears throat> 뜨고 싶은 분들은 자, 폭이 머플러가 이게 실 굵기에 따라 다르지만 무늬가 조금 어, 한 여섯 개, 다섯, 여섯 개는 들어가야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무늬 계산을 열다섯 코로 하세요. 열다섯 코로 하고 마지막 무늬는 열네 코로 하면은 맞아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두 무늬로 할 거니까 스물아홉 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한 코를 잡아서, 자, 한 코, 두 코, 이건 다 아시죠? 이렇게 해서 스물아홉 코 잡, 뜨겠습니다. 세 코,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열하나, 열둘, <clears throat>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자, 스물아홉 코를 떠서 기둥코 세 코입니다. 한길 긴뜨기니까 첫 단은 한길 긴뜨기를 해야 됩니다. 한 코, 두 코, 세 코. 그렇게 해서 한 번 감아서 기둥코가 세 코이기 때문에 네 코째 넣습니다. 넣어서 한길 긴뜨기를 자, 쭉 한 단 뜰 거예요. 이때 뜰 때 감아서 바늘이 들어가는 가닥을 위에 한 가닥만 잡으세요. 한 가닥. 코마다 그렇게 고르게 해야 돼요. 자, 밑에 넣었다 위에 넣었다 하면 안 고르기 때문에 보기 싫어요. 그래서 꼭 위에 가닥에 이렇게 해서 기둥코를 포함해서 스물아홉 코를 뜰 거예요.
스물아홉 코입니다. 스물아홉 코를 뜨되, 자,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자, 시작할 때 무늬를 한 무늬 계산을 열다섯 코로 하세요. 그리고 마지막 무늬는 열네 코로 한 코 작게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양쪽 코수가 맞아 들어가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열다섯 코를 한 무늬로 계산해서 원하시는 어, 넓이에 따라 어, 무늬를 열다섯 코로 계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한 코만 빼면 돼요. 그러면은 양쪽 가에 고르게 프로테지가 맞게 들어갑니다. 그래야만이 어, 우측과 좌측이 기울지 않고 바르게 올라갈 수 있겠지요. 여섯 무늬 같으면은 열다섯 코로 계산해야 되겠지요. 열다섯, 한 무늬를 열다섯 코로 하면 돼요. 그러면은 여섯, 여섯 무늬 같으면 예를 들어 실 굵기가 가늘면 여섯 무늬 정도 들어가야 이쁠 거예요. 여덟 무늬 하든지 여섯 무늬 하든지 네 무늬를 하든지 다섯 무늬를 하든지 그거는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원하는 폭에 따라 한 무늬를 열다섯 코씩 잡아서 마지막 한 코만 빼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다섯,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아홉 코. <clears throat> 자, 스물아홉 코로 해서 한 코, 두 코, 세 코. 처음에 기둥코를 세 코를 합니다. 세 코를 해서, 자, 이거는 그 다음 두 번째 코에, 자, 기둥코가 첫 코에 해당하지요. 그래서 두 번째 코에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자, 세 코를 해요. 세 코를 하고 그 다음에 자, 무늬 시작입니다. 시작일 때 한번 감아서, 자, 세 코는 한길 긴뜨기로 해요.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 그 다음에는 한번 감아서 긴뜨기 들어갈 거예요. 긴뜨기 들어가는데, 자, 첫 코를 띄고 두 번째 코에 들어갑니다. 두 번째 코에 들어가서 긴뜨기. 자, 긴뜨기는 세 코를 바로 빼는 거지요. 바로 빼고 한 코, 두 코, 세 코. 이게 꽃무늬 첫 시작무늬입니다. 왜 여기에다가 긴뜨기를 하냐면 어, 그 첫 번째 꽃무늬가 약간 동글스름해요. 제가 지금 맞나 안 맞나 싶어 가지고 첫 무늬를 한번 떠봤는데, 여보세요. 요, 요 부위가 여기가 살짝 요렇게 어, 라운드가 져야 예뻐요. 살짝. 이게 처음 그냥 일직선으로 한길 긴뜨기를 하면은 각이 져 가지고 네모처럼 보여요. 그래서 자, 한길 긴뜨기가 아니라 마지막 세 코 뜨고는 바로 한 코 띄우고 긴뜨기 들어가요. 자, 긴뜨기를 하고 그 다음에 사슬 세 코를 떠서 한 번, 두 번 감아서, 자, 두 번 감아 긴뜨기 할 거예요. 어디다 하냐면 한 코, 두 코, 세 코째, 세 코째에 들어가서 빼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자, 이렇게 해서 어, 두 길 긴뜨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마찬가지로 자, 세 코 했기 때문에 이쪽하고 똑같이 해야 되지요. 그래서 한번 감아서 한 코, 두 코, 세 코째에다가 자, 또 긴뜨기를 합니다. 자, 긴뜨기는 한꺼번에 빼는 거지요. 긴뜨기를 하고 다시 한번 감아서 한 코 띄우고 두 코째 한길 긴뜨기. 자, 처음에 하고 똑같이 해야 되지요. 그래서 처음에 한 코 띄우고 긴뜨기 했기 때문에 긴뜨기를 하고 한 코 띄우고 한길 긴뜨기. 자, 한, 한길 긴뜨기를 <clears throat> 한 번 했죠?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코. 자, 다섯 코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 자, 다섯 코 하고 난 다음에 감아서 다시 두 번째 무늬 들어가는 거예요. 한 코 띄고 두 코째 긴뜨기. 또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두 번 감아서 하나, 둘, 셋. 세 코째 두 번 감아 긴뜨기 합니다. 또 하나, 둘, 셋 해서 한 번 감아서 한 코, 두 코 띄우고 긴뜨기. 두 번째 꽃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다시 감아서 한 코 띄우고 두 코째 한길 긴뜨기. 하나, 둘, 셋.
자, 이러면 자 보세요. 양쪽에 자, 세 코, 세 코, 코수가 양쪽 똑같이 되는 거예요. 똑같이 하고, 자, 두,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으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한길 긴뜨기를 하는 중이기 때문에 기둥코는 사슬코 세 코예요. 그렇게 해서 돌려서 자, 코에 한길 긴뜨기, 또 그 다음 코에 자, 두, 두 코만 하면 돼요. 그 다음 무늬가 보시면 자, 한 코 전이죠. 한 코 전까지이기 때문에 두 코만 하는 거예요. 두 코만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를 사슬코 해줍니다. 다섯 코 하고 짧은뜨기, 짧은뜨기를 자, 이 두 길 긴뜨기 한 중심에, 꽃의 중심에 바로 옆에, 중심 기둥에 바로 옆에 코가 들어갑니다. 어, 풍덩 들어가세요. 풍덩, 풍덩 들어가서 짧은뜨기. 그 다음에 기둥, 두 길 긴뜨기 했는 코에다가 한 코 합니다. 짧은뜨기. 바로 옆에 풍덩 들어가서 짧은뜨기 한 코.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 여기하고 오른쪽에 처음 시작했는데 하고 똑같이 해야 되지요. 그래서 다섯 코 해서 사슬코 다섯 코예요. 그 다음에 또 한 코 띄우고 긴뜨기 했는 거 말고 그 다음 기, 그 기둥코입니다. 기둥코. 그 다음 기둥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아, 한 코 띄워야 되는데 제가 안 띄웠어요. 그 다음 한 코 띄우고 하나, 잠시만요. <clears throat> 둘, 셋. 밑에 코에 밑에 다섯 코 했는 중심 세 코입니다. 양쪽 가에 기둥코 한 코씩 비워주고 그렇게 해서 세 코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여기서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밑에 한길 긴뜨기를 다섯 코를 했어요. 다섯 코 했는 중에 양쪽 가에 한 코씩 비우고 세 코, 세 코가 한길 긴뜨기 들어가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코 해서 마찬가지 두 번째 꽃잎이지요. 중심 기둥, 어, 요 중심 기둥에는 어, 두 길 긴뜨기 했지요. 두 길 긴뜨기 양옆에 짧은뜨기, 기둥 코에 짧은뜨기, 또 바로 옆에 풍덩 짧은뜨기예요. 또 사슬코 다섯 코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 해서 마지막 두 개 남았는 거, 그러니까 한길 긴뜨기 한 코를 띄워주지요. 결국은 긴뜨기 했는 코랑 한길 긴뜨기 했는 코랑 띄우는 거예요. 한길 긴뜨기 하고 마지막 기둥 코에 한길 긴뜨기, 이렇게 해서 총 무늬 시작이 두, 두 무늬가 이제 두 단이 떠지는 거예요. 첫 단부터는 석, 총 석 단이지요. 석 단 뜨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갑니다. 돌아갈 때는 기둥코 세 코, 세 코 해서 자 바로 옆에 한길 긴뜨기 해줘요. 그러면 지금 두 코가 되지요. 똑같이 요번에는 똑같이 어, 세 번째 단하고 지금 했는 단하고 똑같이 뜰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코 해서 중심에 씨앗 부분, 그 중심, 중꽃의 중심 부위죠. 거기에다가 코마다 짧은뜨기를 합니다. 세 코, 한 코, 두 코, 세 코. 세 코 하고 다시 다섯 코, 둘, 셋, 넷, 다섯 코. 다섯 코 해서 자, 한길 긴뜨기 세 코 했는 코마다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하고 다시 또 사슬코 두 번째 꽃잎 다섯 코 들어갑니다. 다섯 코, 다섯 코 하고 짧은뜨기 꽃 중심에 짧은뜨기를 코마다 한 코씩 세 코를 해줍니다. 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 그리고 마지막 기둥 한길긴뜨기, 또 기둥코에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서 이제 네 번째 단까지 왔어요. 그리고 다시 또 돌아가야지요. 하나, 둘, 셋 해서 한길긴뜨기. 두 번째 코에 하는 거예요. 기둥코가 첫 코에 해당되기 때문에 어, 이 머플러 모양에는 자, 첫 코에 기둥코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뜨개를 할 때 어, 기둥코에 들어가면 이쪽에 가서 기둥코에 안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양쪽이 균형이 안 잡힙니다. 그래서 어, 요런 무늬를 뜰 때는 기둥코에 안 들어가고 두 번째 코에 들어가야 됩니다. 처음 시작할 때요. 그 다음에 자, 두 코를 했죠. 그 다음에 이제 꽃 모양이 자, 요거 할 차례예요. 여기 마지막 이제 꽃 모양 할 차례예요. 그러면은 꽃 모양이 줄어들어야 되지요. 줄어들 때 퐁당 바로 옆에 사슬 했는 쪽에 퐁덩해서 한 코, 또 퐁덩해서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서 총 어, 두 코를 더 합니다. 그래서 시작부터는 총 네 코가 됩니다. 기둥코를 포함해서 자, 네 코가 되고요. 그리고 자, 사슬이 두 코예요. 두 코하고 어, 밑에 기둥처럼 중심 기둥처럼 두 번 감아서 두 길 긴뜨기를 어, 짧은 뜨기 세 코 중에 중심에 들어갑니다. 중앙에 들어가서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두 길 긴뜨기를 떠줍니다. 떠주고 한 코, 두 코 해서 자, 여기서는 한 번 감아야 됩니다. 한 번 감아서 풍덩. 처음 시작에 풍덩 했지요. 풍덩 두 코 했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풍덩해서 한길긴뜨기 또 한 코 더. 그럼 두 코를 하고 기둥, 기둥 코에 어, 한길긴뜨기 세 코 했는 코 있지요. 여기에다가 자, 세 번을 그대로 해줍니다. 그대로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두 번째 꽃잎이지요. 풍덩 한길긴뜨기 감아서 또 한길긴뜨기. 어, 하나, 둘, 셋. 아, 두 코 해야 됩니다. 제가 세 코 한 게 아니라 두 코 했지요. 사슬코 여기서는 두 코입니다. 어, 여기서 자, 밑에 사슬코를 두 코를 띄웠기 때문에 위에 사슬코 두 코 하는 거예요. 두 코 하고 두 번 감아서 중심 코에 짧은뜨기 세 코 중에 중심에 들어가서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하나, 두 코, 그 다음에 다시 풍덩 한결긴뜨기 또 한결긴뜨기 이렇게 해서 풍덩 두 코 하고 기둥코 한번, 마지막 기둥코 이렇게 해서 자, 한 단, 두 단, 석 단, 넉 단, 다섯 단. 자, 다섯 단에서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한 꽃잎이 마무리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그 다음 첫 단 했는 단을 떠야 돼요. 첫 단 했는 단을 뜨는데 뜰 때 코수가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서 새로 시작하지요. 그러면 한 코, 두 코, 세 코를 해서 세 코 하고 어, 두 번째 코에 자, 계속 긴뜨기 뜹니다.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로 한 단을 다 뜰 거예요. 자, 다 뜨는데 여기에서 꽃무늬 두 코 했는 데가 중요합니다. 여기에 두 코를 했지만 어, 풍덩 해가지고 한길긴뜨기를 세 코를 떠야 돼요. 여기 왜 두 코 했는데 세 코 뜨냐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냐면 자, 밑부분에 밑에 첫, 첫 꽃무늬를 시작할 때 한 코 띄우고 긴뜨기 했지요. 그렇기 때문에 한 코 띄었는 코가 이 칸 안에 들어가야 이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자, 세 코하고 한 코 띄웠다고 해서 한 코를 만들어 줘 버리면 이 상태에서는 안 이뻐요. 그래서 여기에 풍덩할 때 사슬코 밑에는 두 코를 했지만 여기에다가 세 코를 해줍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코수를 맞춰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세 코를 해야만이 꽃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자, 풍덩해서 한길긴뜨기를 세 코를 떠줍니다. 그 다음부터는 코마다 뜨면 돼요. 코마다 뜨다가 자, 계속 떠나가요. 떠나가다가 어, 밑에 밑에 무늬를 보면요. 자, 요 무늬에 기둥코 세 코가 있어요. 기둥 세 코. 자, 한길긴뜨기 세 코 있는 거. 그러면 세 코 있는 바로 위에 여기에는 제일 중심에 사슬 한 코를 떠서 구멍을 내주는 거예요. 거기 머플러에 보면 무늬가 중간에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똑같이 뜨기 위해서 자, 세 코 중에 여기 세 번째 코예요. 그러면 결국은 밑에 코로 기둥코로 보면 하나, 둘, 세 코, 세 코까지만 뜨고 한 코 그냥 뜨고 한 코 띄우고 두 코. 자, 한 코는 사슬코입니다. 사슬코 한 코 뜨고 한 코 뜨고 두 코째. 그렇게 하면 자, 하나, 세 코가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그래서 요 중심에 구멍이 생기는 거예요. 제일 중앙에 따지고 보면 무늬와 무늬 사이에 중앙에 구멍이 하나 생깁니다. 그렇게 생기게 해주고 그 다음부터는 똑같이 한길긴뜨기를 똑같이 뜨면 됩니다. 자, 풍덩 세 코 하라 했지요. 그러면 세 코, 그 다음에 기둥코에 한 코, 또 풍덩 하나, 둘, 세 코, 기둥코 둘, 셋, 마지막 기둥코까지. 네. 이러면 자, 코수가 스물아홉 코라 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사슬코 한 코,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코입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 무늬 시작할 때가 스물아홉 코가 딱 돼야만이 어, 코수가 맞아요. 그래야만이 이 무늬를 처음 시작하면 똑같이 이제 틀리지 않고 나와요. 저도 처음에 이 무늬를 하고 그 다음 무늬를 시작해 보니까 이상하게 한 코가 모자라요. 한 무늬에. 왜 그런고 싶었더니 어, 밑에 여기 세 코하고 한 코 띄우고 이 모양의 꽃 모양을 내기 위해서 한 코 띄워준 요 코를 갖다가 여기서 안 살려주니까 새로 시작해야 되는데 이 코에서 살리면은 여기가 두 코가 들어가기 때문에 보기 싫어요. 그래서 이 사슬코 두 코에다가 한 코를 더 넣어줘야 돼요. 꼭. 그래야만이 스물아홉 코가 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코수가 더, 이 무늬가 더 많아지면은 자, 열다섯 코씩 플러스 하세요. 그렇게 해서 폭 넓게 해가, 이거는 제가 떠보니까 어, 좀 가는 실로 어, 폭을 조금 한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어, 넓게 떠가지고 쭉 숄처럼 뜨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어, 원 샘플도 그렇게 좀 넓지요. 그렇게 해서 예쁘게 한번 떠보세요. 아시겠지요? 수고하셨습니다.